그 다음에 이제 5위는 경제관념이 좀 있어야 돼요.
아, 맞아요.
그렇죠.
경제관념 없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힘듭니다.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 돼요.
연애할 때는 사실 경제관념 없어도 돼요. 결혼할 때는 말씀하신 둘 중에 한 명은 경제관념이 있어야 돼요.
네.
둘 다 경제관념 없으면 가정 파탄 납니다. 한 사람은 꼭 좀 잘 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한 사람은 좀 검소한 사람이 있어요. 둘 중에 꼭 보통은 아내가 이제 검소한데 <laughs> 반대로 아내는 막 쓰는 거 좋아하는 남편이 검소한 사람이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
그거를 뭐라고 하면 안 돼요. 검소한 거는 이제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또 이 경제적인 능력도 생기고 재산도 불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은 꼭 경제관념이 있어야 된다. 자, 4위는 처음과 끝이 한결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아,
이게 막 처음과 끝이 막 다른 사람이 있어요. 막 일관성이 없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부부관계도 안 좋지만 자녀 관계에서도 안 좋아요. 자녀 교육에 대해서는 일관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보통은 한 명은 좀 엄한 사람이 있어요. 엄격한 사람. 근데 둘 다 엄격하면 안 돼요. 자녀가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음.
한 명이 엄격하면 한 명은 좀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좀 일관성 있게 부부간이라든지 자녀간에서도 그런 게 필요하다. 자, 3위는 이것도 중요한데 서로가 공감하고 배려할 수 있는 사람.
아, 공감이 정말,
공감 능력.
중요해요.
네, 공감 정말 중요해요.
중요해.
이혼하려는 사람 중에 상대방이 배려심이고 공감 능력이 있다는 사람 이혼 안 하죠.
네.
근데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상대방이 공감 능력이 전혀 없다. 그게 심하면 뭐가 되는 줄 아세요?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라고 해요.
소시오패스.
소시오패스. 진짜 소시오패스 같은 사람이 너무 많다고 그래요. 이혼하려는 상대방이. 전혀 공감 능력이 없어요. 배려심이 없어요. 오로지 자기만 알아. 그러니까 이기적이라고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기적이라고 표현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 사람은 자기만 알아요. 아니면 자기 가족만 알아요.
음,
처자식은 안중에도 없어요. 남편은 보이지도 않아요.
음.
자기 사리사욕에만 사로잡힌 사람이에요. 사실 그런 사람은 결혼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쵸.
혼자 살아야 되거든요. 결혼하면 얼마나 배려해야 될 게 많아요.
음,
배우자의 마음도 배려해야 되고 배우자 가족도 챙겨야 되고 자식도 챙겨야 되고 본인이 좀 희생을 해야 되잖아요. 이타적인 사람이 결혼 생활 잘하는데 너무 이기적인 사람은 결혼 생활에 적합하지가 않아요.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1위는 저렇게 봐요. 다정하고 자상한 사람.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항상 좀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좀 처음과 끝 일관성 있게 다정하게 하는 사람이 최고의 배우자고 최고의 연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결혼 잘했네요, 저는.
네.
네.
잘하셨어요? <laughs> 다 포함되나요?
네네, 결혼 잘했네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부부평등법이라고 국회에 입법 청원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이런 법을 좀 만들어 달라. 이혼 전문 변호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불합리한 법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 첫째는 뭐가 불합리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남편은 수백억대 부자인데 아내 명의로는 하나도 재산이 없다고 돼 있잖아요. 이게 평등해요?
아니요.
뭔가 불평등하죠.
그렇죠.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잘 살면야 뭐 크게 문제 없고 누구 명의든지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만은 부부가 사이가 안 좋아졌다. 별거를 하게 됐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별거를 하고 있는데 남편은 지금 수백억대 자산가. 아내 명의로는 하나도 없다. 그러고서는 애정도 없고 상호 교류관도 없다. 그리고 남편은 이혼 안 해준다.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해요?
부인만 너무 고생하는 거.
부인만 고생하는 거죠.
네.
너무 불평등하잖아. 이걸로 개선해달라. 그럼 어떻게 하면 바뀔 수가 있을까? 이런 불평등한 거를.
그 집 한 채 정도는 줘야.
<laughs> 네.
또 명의가 좀
부인한테.
네.
결혼하면 같은 좀 공동 명의로 되거나 아니면 모든
공동명의, 예.
네.
퍼센테이지가 좀 이게 주어지든지.
근데 우리나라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 재산은 다 누구 거라고 그랬어요?
명의죠.
명의자.
명의자 거.
명의자 거예요.
예. 예.
100%. 부부인데도.
예.
남편이 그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해도 상관없어요.
음.
다른 사람 명의로 빼돌리는 경우도 많아요.
음.
재산 주기 싫어서.
맞아요.
이게 평등하냐고.
음.
너무 불합리하죠?
네네네.
선진국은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부부 재산 같은 경우에는 공동명의가 원칙이고 설령 한 사람 명의로 돼 있다고 하더라도 마음대로 처분할 수가 없어요.
아.
음,
처분할 경우에 상대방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음.
그게 평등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불평등한 걸로 좀 개선을 하자. 그리고 너무 이혼이 까다롭다. 너무 이혼을 까다롭게 하지 말고 만약에 이혼을 안 해줄 경우에는 재산이라도 줘야 된다.
음.
근데 우리나라는 이혼을 해야만 재산을 받을 수가 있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이혼을 안 해도 이런 불평등한 경우에는 아내에게 재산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달라. 이걸 법을 만들어 달라고 제가 주장을 했어요.
음.
국회의원들이 워낙 바쁘신지 <laughs> 아직 심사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시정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